もう付き合っちゃえよ。
단어 볼게요. 뭐 付き合っちゃえよ. 이제 그냥 좀 사겨라 이런 말이죠. 근데 뭐 이제 좀, 그다음에 付き合う가 사귀다 이 말이죠. 그다음에 뭐뭐차에 뭐뭐 해버려라 이런 뜻이죠.
もう付き合っちゃえよ。もう付き合っちゃえよ。
よくわからないけど、ザインはとても頑張っていると思うよ。ありがとうね。助かったよ。
단어 볼게요. よくわからないけどザインはとても頑張ってると思うよ. 잘 모르겠지만 자이는 아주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해. 어, よくわからない 잘 모르다 이 말이죠. 뭐뭐 けど가 뭐뭐 하지만 뭐뭐이지만 とても 아주 무척 頑張っている 열심히 하고 있다, 뭐 힘내고 있다 이런 말이죠. 그다음에 뭐뭐 と思う가 뭐뭐라고 생각한다 이런 뜻이죠. ありがとね助かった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ありがとね 이게 고마워라는 말이고 助かったよ 덕분에 살았어 도움이 됐어 이런 뜻이죠.
よくわからないけど、ザインはとても頑張っていると思うよ。ありがとうね。助かったよ。よくわからないけど、ザインはとても頑張っていると思うよ。ありがとうね。助かったよ。
フリーレン、お前ぐらいだよ。俺のことをガキみたいに褒めるのは。
따라볼게요. フリーレンお前ぐらいだよ。俺のことをガキみたいに褒めるのは。 프리렌 너 정도라고 나를 애 대하듯이 칭찬하는 건 이런 말이죠. お前가 너고 뭐뭐 ぐらい가 뭐뭐 정도. 그다음에 俺のこと 이건 그냥 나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뭐뭐의 나에 대해서 こと가 붙음으로써 조금 더 나에 대한 전반적인 것 이런 것으로 어, 바뀐다. 의미가 약간 추가된다라는 것만 어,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ガキ가 이제 꼬, 꼬맹이 아이라는 뜻이고 뭐뭐 みたいに 뭐뭐 같이 褒める 칭찬하다 이런 말이죠. 뭐뭐 のは 뭐뭐 하는 것은.
フリーレン、お前ぐらいだよ。俺のことをガキみたいに褒めるのは。フリーレン、お前ぐらいだよ。俺のことをガキみたいに褒めるのは。
実際にガキでしょ。
まあ悪い気分はしない。
알아볼게요. 実際にガキでしょ. 실제로 애잖아. 그래서 実際に 이게 실제로고 でしょ 이게 뭐뭐잖아 이런 뜻이죠. まあ悪い気分はしない. 뭐 나쁘진 않아. 그래서 まあ 이게 뭐 이 정도 되고 네, 悪い気分はしない. 나쁜 기분은 아니다. 나쁜 느낌은 아니다. 이런 뜻이에요.
実際にガキでしょ。
まあ悪い気分はしない。
実際にガキでしょ。
まあ悪い気分はしない。なあ、ずっと気になっていたんだが、旅に誘ってくれた時もそうだが、なんで俺なんかにこんなに構ってくれるんだ。
단어 볼게요. 나 ずっと気になっていたんだが 저기 계속 신경 쓰였는데 이런 말이죠. 그래서 나 이게 저기 뭐 야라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상대방 주의를 끄는 말이니까. 그러면 ずっと가 계속 뭐 쭉, 気になっていたんだ 이게 신경 쓰고 있었다. 신경이 쓰이고 있었다. 그 다음에 뭐뭐가 뭐뭐만 뭐뭐대 이 정도 보시면 되겠죠. 旅に誘ってくれた時もそうだが 같이 여행 가자고 권유해줬을 때도 그랬지만 旅 이게 여행이고 뭐뭐니 誘ってくれた時 이게 같이 뭐뭐 하자고 권유해줬을 때 이런 뜻이죠. 그 다음에 뭐뭐뭐 そうだが 뭐뭐도 그랬지만 なんで俺なんかにこんなに 어, 構ってくれるんだ 왜 나 같은 걸 이렇게 신경 써주는 거야? 그래서 なんで가 왜 어째서 그 다음에 俺なんか 이게 나 따위 나 같은 것 이렇게 좀 나를 낮추는 말이죠. 뭐뭐니 構ってくれる 뭐뭐한테 신경을 써주다 뭐뭐에게 신경 써주다 이런 말이에요. 그래서 こんなに가 이렇게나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?
なあ、ずっと気になっていたんだが、旅に誘ってくれた時もそうだが、なんで俺なんかにこんなに構ってくれるんだ。なあ、ずっと気になっていたんだが、旅に誘ってくれた時もそうだが、なんで俺なんかにこんなに構ってくれるんだ。